이 그거 어떻게 하노 그래 이거 오프닝 볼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저장 후 나갔다 와야 되나? 아 이거, 이거 하면 되는구나 엔딩못 보겠다고? 못 봐도 괜찮아요 FPS 내가 베테랑으로 한 이유가 얘들은 그... 금방금방 그니까 세이브로드가 되잖아. 전략 시뮬리이션에 비해서 이거는 부담이 좀 적어요. 요게 시나리오 오프닝이에요. 24. 최근에 이걸 리마스터판 나왔다면서, 여러분, 지금 내 목소리가 게임 소리에 비해서 어때요? 많이 작거나 그러지 않나요? 혹시 그니까 그러니까 목소리가 어떠나요 지금? 일단 그것부터 확인 확인 좀 하고 갑시다. 그러니까 아까 게임 소리 비해서 그렇게 많이 작거나 그러지 않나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시네. 내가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적당하다고요? 시야 때문에 좀 답답하다. 자래요 게임이 저장됐습니다 이게 앉는게 뭐야 이거는 앉는게 뭐지 앉는게 뭐죠 컨트롤 누르면 엎드리는데 아 목소리가 조금 더 큰거 같은데 아 그래도 괜찮아요 C라고? 아 C가 않는 거네 맞네 감사합니다 Game is Griffin, cover our six. The rest of you, on me. Roger that. I like to keep this for close encounters. See right, mate. On my mark, go! Check your corners. Move! Check those corners. Clear left. Clear right. 홀웨이 클리어! 어디야? 아, 이쪽이구나. 옛날에 월드도 할 듯이 생각나네요. 그때는 진짜 내가 정말 힘들었었는데 이거 깬다고. 아 멀티요, 멀티도 그럴 재밌는데 벨트 필드가 멀티는 최고죠. 어우 씨발 미안합니다. 다행히도 여기도 또 여기서 재성이 돼 있네. 자, 그렇게. 쟤들은 안 죽잖아. f 나는 방송은 이제 그 싱글밖에 안니기 때문에 나 멀티가 좀방송안 하잖아요. 니즈님 안녕하세요. 다시 오셨네. 이러거나 세이브가 자주 있다는 거든요. FPS 같은 게임에서 이런 게임에서 유저의 편의를 얘들이 만, 생각을 하고 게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막 세이브 없이 막 1시간짜리 구간이 있거나 그러면 그거는 그 제작사가 게이머를 조수로 만들고 보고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 <laughs> 게임을 얼마나 잘 만드냐는 것하고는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안 죽었네. 어렵게 만드냐 그거하고도 별개의 이야기고. 얘또 어딨는데? <laughs> 새끼야. <laughs> 오이씨 <laughs> 뭐야. 얼마만큼 걸릴까? m o 야 그리고 여러분 f 피스를 되게 못해요. 게임은 사긴 샀는데 내가 잘해서 산게 아니거든요 그 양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이제 저장됐네요 저장되면 무서울 게 없지요 저장되면 한 10번 죽어도 괜찮을 것 같다 left. Stack up. Stand by. On my go. Two ready. One ready. On my mark. Go. Forward area clear. Move. Clear right. Clear left. Stack up. Stand by. On my go. One ready. Two ready. 그 게임에서 그거잖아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 뭐야 재장전하는 것보다 권총으로 맞고는 게 훨씬 쉽다고 그래 훨씬 빠르다고 그 그러잖아요 항상 그게 실제로도 그런 건가요? 아니면 그냥 게임에서 그냥 그러는 건가요? 최탄 쏴, 그래. 최탄을 제대로 썼네. <laughs> Tango down. Report. All clear. clear. Roger that. I'm getting a strong reading, sir. You might want to take a look at hmm. hmm. arabic base Baseplate, this is Bravo 6. We've found it. Ready to secure package for transport. No time, Bravo 6. Two bogies, headed your way fast. Grab what you can and get the hell out of there. Fast movers. Probably minks. we better go. So grab the manifest in the container. Move! So, get t h a u t s t 이게 몇 년도 게임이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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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0년이 넘은 게임이라고 이게. 요즘 나오는 게임은 훨씬 더 나은 것 같은데. 저 <laughs> 좀... r e out of here. 가보다 e b l 0 d e is a b i 진짜 10년쯤 됐네요. a g e s e c u r e 나온다면서. 인피니티 어페어의 은지를 잡았다면서